현대적인 그런 느낌으로 도시적인 그런 느낌, 어떤 집의 느낌도 있고 박스, 컨테이너를 쌓아놓은 듯하게 이런 차갑고 감성이 제거된 그런 미래의 세계, 이거를 이제 단순화시켜 가지고 이런 쇠를, 철망을 제가 선택을 한 거죠.
어.
이렇게 이제 페인팅을 한 거거든요. 이렇게 메탈릭 페인트에다가 해서 이렇게 감옥소 같기도 하고 현대사의 어떤 틀 속에 갇혀 있는 그런 느낌도 있고 보는 사람들의 그런 해석에 의해서 조명 효과에 의해서 이 안에 들어가 있으면 누군가 항상 여기를 보는 듯한 느낌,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 플라잉 된다 그래. 우리는 플라잉 해서 날리 올, 위로 올리는 거. 이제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제 디자이너가 제가 가서 보고 시장에서 이건 맞춘 거예요. aging을 이거 날, 낡게 보이게 이렇게 만드는 작업. 그래서 이 공간의 이 녀석의 그런 모듈 자체가 이렇게 벌어지기도 하고 붙어서 들판의 공간으로 쓰이기도 하고 오브라이언이라는 그 어, 아파트의 공간으로도 사용이 되죠.
네. 네. 그냥 아파트.
거기에 소품이 추가가 돼. 등장할 때 들고 다니는 소품을 오는 그런 소품 테이블이에요. 전환할 적에 실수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잘 정돈을 해놓지 않으면은 공연 예술의 그, 그 매력은 보관하고 그걸 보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. 이게 시간의 예술이기 때문에 이 시간 속에서 하고 사라지면 끝이에요. 음. 예, 그 시간에 모든 예술가들의 열정을 통해서 이걸 만들어 놓고 서로들 이제 좋아도 하고 때로는 좌절도 하고 그런 게 이제 공연 예술의 매력이죠. 예.